자, 안녕하세요. 전 태영 작가고요. 이번 영상은 굉장히 오랜만에 편집 관련 콘텐츠 되겠습니다. 자, 요즘에 영상 만드는 거 이거 이제 전문가들만이 하는 게 아니라 모두 다, 누구나, 일반인들 모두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려운 거는 어쩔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진짜 진짜 쉬운 프로그램을 제가 찾았어요. 바로 모바비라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인데 이름 굉장히 귀엽죠. 모바비. 모바비 지금 바로 켜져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게 다른 소프트웨어 프로그램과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값싸면서도 엄청 직관적이에요. 저도 지금 여러분들과 같은 입장으로 똑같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최근에 어, 타임스퀘어, 제가 뉴욕에 살죠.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친구와 찍은 그 영상을 갖고 바로 한번 편집을 해볼게요. 우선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고 미디어 빈이라는 요런 어, 영역이 있더라고요. 거기다 바로 어, 영상을 이렇게 끌어당기고 그 다음에 그대로 밑으로 한번 넘겨보세요. 그러면 영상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쉽죠? 정말 쉬워요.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쭉 하면 여기서 영상을 재생을 할 수가 있죠. 자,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유튜버 여행자 메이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랑 같이 타임스퀘어에서 문화 관련 콘텐츠를 찍은 영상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 보면 여기 가, 어, 메뉴들이 있어요. 뭐 가져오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대로 이제 드래그를 해서 어, 당기거나 저처럼 파일 추가 같은 거 누르시면 이제 파일을 가져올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미디어 빈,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가져온 요 영상들을 요렇게 한눈에 어, 볼 수 있는 그런 빈, 그러니까 어, 바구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uploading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 소리가 있는데 이거 진짜 신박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프리미엄 프로 같은 경우에는 요런 어, 어, 음악들 그리고 효과음들 제공이 안 되죠. 근데 여기는 그냥 자동으로 제공이 돼요. 요런 기본 음들이. 그래서 예를 들어 박수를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어이구, 소리 너무 크다. 요거를 여기 밑에 한번 넣어서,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음량을 요렇게 자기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 직관적이죠. 자, 한번 박수를 넣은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대박이죠.
막 따로 효과음을 제가 준비를 안 해도 돼요. 그리고 배경음도 있죠. 배경음을 여기 막 다양한 음악들이 있는데 순간에 살다 요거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요런 어, 미리 미리 듣기를 할 수가 있죠. 우주, 이것도 뭐 이런 음악. 자, 이게 만약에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그대로 다운로드 받으면 돼요. 여기 밑에 넣, 넣고 이 영상을 시작하면 자, 배경음이 바로 깔리죠. 진짜 너무 쉬워요. 이게 아, 이게 만약에 제가 브이로그 전문 유튜버라고 한다면 진짜 모바비 통해서 하루에 영상 한 다섯 개도 만들겠다. 진짜 이거는 너무 쉬워요. 자, 이런 식으로 음악도 놓고 어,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모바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기능들도 한번 볼게요. 어, 요쪽에 보시면 뭐 잡음, 조정, 뭐 예술적으로 흐리게, 뭐 이런 갖가지 영상미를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어, 편집 도구들이 여러분들 지금 눈에 어, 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예를 들어 거울 효과를 한번 놓고 싶다. 그러면 특정 부분에 제가 여기 잘라내기 누르고, 그리고 여기도 한번 잘라내 볼게요. 그래서 요 부분에만 거울 효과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거울 효과를 드래그를 해서 여기다가 자, 거울 효과를 넣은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이 거울 효과가 들어갔어요. 자, 안 들어간 영상. 아, 이거 둘 다 들어갔어. 이거 들어갔어. 어떡하지? 없애려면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 클립 속성이 뜨는데 적용된 효과에서 그냥 X를 눌러주시면 다시 정상적으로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게 바로 자막이죠. 자막 무지무지 중요한데요. 자, 연습이잖아 라는 말을 했죠, 지금. 그러면 간단한 텍스트, 그림자 텍스트, 뭐 다양한 텍스트들이 있어요. 지금 배경에 있는 자막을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 한번 연습이잖아 라고 해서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연습이잖아 라고 텍스트 키보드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냥 단순히 이렇게 쓰면 너무 이쁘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폰트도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그림자 같은 것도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배경 색깔은 약간 빨간색으로 하면 좀 더 이쁘게 어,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이잖아.
자, 이런 식으로 어, 텍스트도 굉장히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게 바로 모바비 프로그램 되겠습니다. 이거 진짜 쉬운 것 같아요. 어, 새로운 세트 이건 뭐지? 아, 이거는 어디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는 것 같아요. 자, 다양한 텍스트들이 있어요. 어, 요거 다이아몬드라는 게 있는데 한번 신기할 것 같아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우와, 대박.
사람들이 많이 인식을 하고 있는데 그게 진짜 그런지 저희가
여러분 지금 보이세요? 헐, 이게 세, 지금 영상이 좀 환해서 색깔이 묻히고 있는데 이 색깔, 텍스트 색깔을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My Amazing Summer, 요거 맨 처음에 도입부 오프닝 할 때 요 텍스트 딱 넣고 깔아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인식을 하고 있는데 그게 진짜 그런지 저희가
자, 요런 것도 무료로 이렇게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짜 다양해요. 여러분들에게 이번 영상을 통해서 다 보여드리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많고 다양한 효과들이 있는 게 바로 모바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메뉴로 들어가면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는 말 그대로 이거 뭐 우리 뭐 카카오톡 하고 다들 에스엔에스 하시니까 직관적으로 알 수 있어요. 그냥 바로 말 그대로 스티커죠. 요런 거 지나가는 사람들, 이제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모자이크를 많이 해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얼굴에다가 모자이크를 하고 영상을 이렇게 쭉 틀면 어 뭐 약간 징그러운 모자이크 하는 것보다 이런 게 좀 더 귀엽게 어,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부하지 않나?
자, 픽처링, 만화, 와, 이런 것도 있다. 뱅! 이거 약간 무한도전에서 자주 쓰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자막을 넣을 때 어, 이런 것도 넣고, 그리고 소리 있죠. 소리에다가 뿌 이런 거 같이 넣어서 여기 쭉 줄여주세요. 그리고 자막이랑 맞추고 소리도 약간 줄이고. 와, 이거 진짜 쉽네. 근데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하, 하고 싶어? 진부하지 않나?
뺑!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효과를 되게 간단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신박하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진짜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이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와, 화살표, 화살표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근데 요거 원래 하나씩 하나씩 다운받으려면 진짜 일이 어, 기존에 되게 컸었는데, 와, 이거 이렇게 딱 줄일 수도 있어. 대박. 돌리는 건 어떡하지? 어, 이렇게 그냥 돌아가요. 헐.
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저도 지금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막, 어, 새롭게 보는 기능들이 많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어, 트랜지션. 우리 트랜지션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잘랐을 때 요 중간 영, 두 개의 영상 사이를 잇는 그 트랜지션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지션은 이제 밀, 뭐 말기, 붙일, 책장 넘기기, 확산, 플래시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어, 경사? 경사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 중간에 넣었어요 지금.
자, 여러분들.
어? 뭐가 없었는 것 같은데? 다시. 엥? 경사? 이거 왜 효과가 나타나지가 않는 것 같아요. 트랜지션 제거. 다시 한번 또 다른 트랜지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저거는 처음 썼기 때문에 밀기를 한번 해볼까요? 효과가 확 나타나는 거를. 아, 이렇게 트랜지션 나온다. 이게 너무 느리다 하시면 초를 일 초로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런 식으로 트랜지션 들어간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편집을 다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속도를 좀 줄이기 위해서 제가 영상들을 몇 개 줄여서 내보내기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이 영상이 자, 완료가 된 영상이다 라고 계속 가정을 하면 바로 여기 우측 중간 부분에 내보내기가 있어요. 내보내기를 누르면 내보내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 그냥 엠피포, 에이브이아이, 엠오브이 같은, 어, 여러분들이 흔히 쓰는 그런 확장자의 유형의 동영상 파일을 여러분들이 손쉽게, 어, 바탕화면에다가 제가 한번 어, 보자. 엠피포로 할게요. 품질은 제가 좋음으로 하고 그냥 시작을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저장 중이라는 이렇게 글이 뜨면서, 어, 저장 중 그래프가 쫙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와, 이런 식으로 영상 편집부터 내보내기까지 굉장히 간단하게, 어, 여러분들이 마무리할 수 있다는 점 한번, 어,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소리도 나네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영상 편집한 거.
지금 시, 아, 소리, 아, 소리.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하면 안 될까?
안녕하세요 하, 하고 싶어?
자, 이게 지금 제가 편집한 영상이죠.
자, 이런 식으로 어, 편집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번 영상 이제 새로운 편집 프로그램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요즘에 어, 굉장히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이 많아요. 하지만 비싸고 어렵고 나는 진짜 간단한 영상, 브이로그 영상으로 이제 유튜버를 시작하고 싶은데 어, 영어도 많고 배워야 될 게 너무너무 많아 하시는 분들에게 이 모바비 진짜 괜찮은 프로그램 같아서 여러분들 태영작가 채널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모바비에서 이천이십 년 새해맞이 이벤트로 일월 삼십일까지 설날 칠십 퍼센트 대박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큰 혜택과 이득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